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영하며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하여 주사 저들도 장길을 얻으리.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영하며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내 손에 등검을 꼽지 말아라. 성령 끝까지 서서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영하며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하나님 아버지, 이 저녁에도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게 하옵소서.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밤마다 기도할 때 주의 영으로 충만으로 권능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영이 살고 교회가 살고 가정들이 살고 성도들이 살 수 있는 성령의 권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마태복음 십사 장 마태복음 십사 장 안 돼요? 저게 충전이 안 됐더라고. 켜나가 안 꺼나가지고. 앞에 앉으면 마이크로 할 수 있지. 아.
마태복음 십사 장 오늘 짧고 빨리 끝내겠습니다. 한 번만 읽고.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시, 예.
그 신하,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러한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민중이 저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민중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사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허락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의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을 인하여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담아다가 그 여자에게 주니 그가 어미에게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알리니라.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 타고 떠나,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쫓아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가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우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가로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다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그치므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여 가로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공반에 둘을 통제하여 문둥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삼십육 절 다만 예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네, 한 번만 읽었습니다. 예, 이 마태복음 십오 장은 오천 명이 먹이심입니다. 오늘 묵상을 보면은 왜 깊이 왜 이 말씀이 기록되었을까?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무엇인가? 예, 삼 절로 십일 절에는 하나님은 목 베어 죽어도 죄를 해결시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는 하나님은 예수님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축사하여 오천 명이 먹이신 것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을 먹이시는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목적과 뜻이 있습니다. 예, 이십이 절 이십육 절에는 하나님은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게 하신 것은 예수님이 창조자인 것을 깨닫게 하는 목적이 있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오늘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가? 예, 나는 목숨을 내놓고 죄를 해결시키고 있는가? 예, 나의 목적 삶을 보고 예, 바로 세워야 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을 구하지 않고 육의 떡만 구하고 있지 않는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는 세상의 풍랑으로 두려워 떨고 있지는 않는가, 이걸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예, 주제 읽기 묵상입니다. 순교적으로 순교 정신으로 회개 촉구를 예, 하고 있는가? 육신의 양식보다 영의 양식인가? 두려움을 이기는가? 두려움을 이기는 주제, 육의 양식이 아닌 영의 양식의 주제를 찾아야 되고, 순교 정신으로 회개를 촉구하는가? 이 본문의 예, 묵상이었습니다. 예, 깊이 제가 이렇게 묵상을 해서 어제도 해줬지만은 오늘은 예, 설교도 짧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사망의 바람을 예, 두려워 떨어도 베드로는 구원의 바람으로 두렵고 떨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열한 명의 제자들은 풍랑으로 떨었고 예수님이 걸어올 때 유령이라 떨었지만은 베드로는 풍랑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예수님이 걸어올 때도 예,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게 오늘 본문의 예, 특징입니다. 제자들은 마태복음 십 장에서 병을 고치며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받고 믿음으로 이기고 전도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은 두려워 떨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그랬어요. 권능을 줬어요. 마가, 예, 마가복음 십육 장 예, 십칠 절에는 예, 믿는 자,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렇게 마태복음 십 장에서 권능을 받고 귀신을 쫓아내고 약한 것, 병든 것을 싹 고치고 권능을 행해버렸어요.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예, 따르리니 하고 권세를 줘버렸어요. 전에는 제자들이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모든 병을 고쳤어요. 모든 약한 것을 고쳤어요. 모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다 나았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믿음을 잃어버리고 두렵고 떨고 낭망한 모습을 예, 봅니다. 이십사 절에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 바람을 거슬림으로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예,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전에는 권능을 받았던 제자들이 물결로 두려워서 고난을 당합니다. 환난으로 두려워서 후들후들 떱니다. 무서워서 소리 지르고 비명을 지르고 살려달라고 예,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위기의 바람으로 경제가 무너지고, 위기의 바람으로 회사가 무너지고, 위기의 바람으로 신앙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생명의 바람이 불어오고서 사망의 바람을 물러가고 있어요. 구원의 바람이 불어오고 죽음의 바람이 물러갑니다. 오늘 본문은 천국의 바람이 불어오고 지옥의 바람이 물러가요. 행복의 바람이 불러오고 불행의 바람이 오늘 본문은 물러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사망의 바람으로 다 두려워 떨어도 베드로는 구원의 바람으로 예, 두려워 떨지 않는 모습을 보는데, 베드로가 무엇 때문에 두려워 떨지 않았는가? 그 이유가 뭔가가 오늘 핵심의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 때문에 베드로가 떨었지 않았을까요? 왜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이십칠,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한데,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예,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그랬어요. 베드로는 바닷물 흉흉하고 뛰놀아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바닷물이 예, 넘치고 뛰놀아도 베드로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바닷물에 빠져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 걸어갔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무슨 믿음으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실 때 창조자인 그리스도를 믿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 바다 위로 걸어올 때 베드로는 묵상을 해서, 아, 저분이 창조자구나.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한다고 했는데 그분이구나 하고 창조자 예수님을 믿어버렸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창조하시고 수면에 운행하신 신으로 믿어버렸기 때문에 바다 위를 예, 걸어갖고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리스도로 예, 이 그리스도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풀무불 속에서도 예, 같이 돌았어요. 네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자가 풀무불 뜨거운 데서 돌았다고 해서 이분이 그리스도인 거예요. 다니엘 삼 장 이십오 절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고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다. 이 넷째의 모양 신들의 아들은 그리스도입니다. 메시아입니다. 예. 예수님이 구약의 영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사드락 메삭 풀무불 가운데서 함께 돌아버렸어요. 창조자가. 그래서 불타지 않았어요. 살아났어요. 창조자 그리스도가 불 가운데서 타지 않게 해주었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가 하나님 곁에서 창조자가 되었다고 솔로몬은 예언합니다. 축자 영감설로. 잠언 팔 장 삼십 절 내가 그 곁에 예, 내가는 그리스도 그 곁에는 하나님 곁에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시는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 즐거워하였으며, 예, 내가는 그리스도 그 곁에는 하나님 곁에서 그리스도가 창조자가 되었다고 솔로몬이 축자 영감설로 그리스도가 하나님 곁에서 창조자가 되었다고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진리인 거죠. 우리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예, 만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가 창조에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계셔서 만물을 지었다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에 말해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없이는, 그리스도가 없이는 예, 다 되지 않는 것이 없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도 만물을 그리스도 말미암아 지었다고 바울이 이 창조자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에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예, 베드로는 이렇게 놀라운 진리를 깨달았어요. 베드로는 창조자 예수님이 오라 하시니 예, 바다 위를 걸어갔습니다. 이십구 절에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이렇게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걸어갔던 것은 창조자 예수님을 믿어버렸기 때문에 걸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도 다윗도 예, 우리의 예, 사십일 편 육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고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이 놀라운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하고 바닷물이 뛰놀아도 산이 요동해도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놀지라도 예, 그것이 넘침으로 요동할지라도 예, 두려워한다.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쓰나미를 만나든지 홍수를 만나든지 이 창조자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 풍랑에 떠밀려 가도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죽음의 홍수가 두렵지 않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가야 말세의 두려움을 이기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 창조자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됩니다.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돼요. 예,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또 두려워하지 않아요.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놀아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바닷물이 넘쳐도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예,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으로 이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잠깐 이렇게 말씀을 받았지만은 나중에 환난을 만날 때 예, 이 말씀을 붙잡고 죽음의 예, 두려움, 바다의 두려움, 사망의 두려움이 몰려올 때 이 말씀을 의지하고 우리가 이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예수님이 창조자입니다. 창조자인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살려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믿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저녁에 우리가 잠깐 말씀을 보았지만은 창조의 말씀 우리 사모님의 심령에 새겨지게 하게 해주시고 환난 때에 절대로 두려워 떨지 않는 창조적인 믿음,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놀아도 두렵지 않는 믿음으로 아버지 세워주시옵소서. 굶어 죽을 환경에서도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놀아도 그것들이 넘치고 요동할지라도 두렵지 않는 이 놀라운 믿음을 은총을 우리 사모님에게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세요. 역사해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진리가 이기게 하옵소서. 지가 진리가 살리게 하옵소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우리를 살려주세요. 아버지 살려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우리 사모를 살려주옵소서. 창조의 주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구원의 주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놀아도 홍수가 넘쳐도 그 환난의 때에 이 진리를 믿고 베드로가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올 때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했다는 창조의 주님을 만나고 두렵지 않듯이 우리 사모에게도 아버지 예수님을 아버지 만남으로 두렵지 않는 믿음이 들어가게 하옵소서. 창조의 하나님을 믿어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주여, 주여 도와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살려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 사모를 살려주세요. 건져주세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문제를 풀어주시옵소서. 문제를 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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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렵지 않는 믿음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놀라운 믿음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사모 아버지 진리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놀라운 진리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 사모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살려주시옵소서. 우리의 행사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건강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저녁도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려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물권을 허락하옵소서. 영권을 허락하옵소서. 아버지, 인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역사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아버지, 우리는 심히 연약하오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